자, 시청자 여러분, 오늘 그 나무꾼 지게, 지게 오늘 대수술, 대수술을 마쳤습니다. 자, 선생님, 어떻게 저, 어, 수술은 성공적으로 잘 된 것 같습니까? <laughs> 어, 말씀 좀 해주세요. 수술이 성공적인지. <laughs>
말씀을 해달래잖아.
아, 아무 말씀을 안 하시네. <laughs> 예.
됐죠? 말 시기따라서니까.
자, 예, 예, 예. 한 몇 년 가겠습니까?
몇 년은 모르겠고 내일 부산 몰라 하면 내일 부산 몰
예, 예. 내일 보자 보고.
그리고 우리가 말을 못하고
<laughs> 예. 아, 자, 하여튼 뭐 돌팔이 선생님은 아닌 것 같습니다. 예, 꼼꼼하게, 예, 진짜 야무, 야무지게, 예, 예, 확실하게 떼오셨습니다.
잘 떼는 거예요. 잘 떼죠? 말리는 거 막 한테 저 저거 저 처박아 다
예. <laughs> 자, 이래 가지고 또 오늘 오후에 또 한번 산에 가서 나무 좀 해보겠습니다. 예. 자, 야, 튼튼하게 떼어졌습니다.
오후는 다 됐는데 언제 또 해요? 지금 시간이 세 시간 넘었는데.
아유, 그 집, 바, 바로 집 옆이 산이기 때문에. 예. 자, 여러분 잠시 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수술, 나무꾼 지게 수술 무사히 잘 마쳤다는 소식을 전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